육백사십오 년 가을, 안시성. 전쟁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다. 당태종 이세민은 괴물이었다. 케이 투 전차에 의해 충차가 가루가 되고 보이지 않는 저격수에 의해 장수들이 머리가 터져나갔음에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의 집착은 광기로 변질되었다.
성벽을 넘을 수 없다면 성벽보다 더 높은 산을 쌓아라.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며 모조리 묻어버리겠다.
황제의 명령은 절대적이었다. 오십만 명의 인력이 동원되었다. 당나라 병사들은 밤낮 없이 흙을 퍼날랐다. 하루, 이틀, 그리고 육십 일. 안시성 동남쪽, 본래 아무것도 없던 평지에 거대한 흙의 괴물이 솟아올랐다. 토산. 안시성 성벽보다 높은 이 인공산은 물리적인 높이를 넘어 안시성 병사들의 마음속에 거대한 그늘을 드리웠다. 성 안의 공기는 무거웠다. 올려다보아야 하는 적, 그것은 심리적으로 감당하기 힘든 공포였다. 미래에서 온 이방인들의 상황도 녹록지 않았다. 케이 투 전차장 강민혁 대위는 탄약 현황판을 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잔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 보여주기식 사격은 불가능해.
압도적인 화력 뒤에 숨겨진 치명적인 약점, 보급의 부재. 현대군은 이제 이빨 빠진 호랑이가 되어가고 있었다. 당나라 군대도 이를 눈치챈 듯 현대 무기의 사거리 밖에서 흙만 쌓으며 말려 죽이는 전술을 택한 것이다. 운명의 밤이었다. 며칠간 내린 가을비가 토산의 흙을 흠뻑 적시고 있었다. 과도한 속도로 무리하게 쌓아올린 흙더미는 물을 머금자 그 엄청난 무게를 견디지 못했다. 지축을 울리는 소리와 함께 완성 직전의 토산 일부가 굉음을 내며 성벽 쪽으로 무너져 내렸다. 그것은 사고였으나 동시에 신이 내린 기회였다. 무너진 토산은 안시성 성벽과 맞닿아 자연스러운 다리가 되었다. 성주 양만춘의 눈이 번뜩였다. 그는 본능적으로 알았다. 지금이 아니면 기회는 영원히 없다는 것을.
지금이다! 토산을 점령한다! 전군! 야습 준비!
하지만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수적 열세인 고구려군이 토산 위로 올라가는 것은 자살행위나 다름없었다. 그때 현대군 보병 지휘관 박소령이 나섰다. 장군, 선봉은 저희가 맡겠습니다. 저희에게는 어둠이 대낮과 같습니다. 자정이 넘은 시각, 비 내리는 토산 기슭.
대한민국 육군보병 분대원들이 헬멧에 장착된 야간 투시경을 내렸다. 윙하는 미세한 구동음과 함께 그들의 시야가 녹색으로 바뀌었다. 빗줄기 사이로 당나라 경비병들의 체온이, 그들의 당황한 표정이, 심지어 공포에 질린 눈동자까지 선명하게 드러났다. 반면 당나라 병사들에게 세상은 완벽한 암흑이었다. 횃불조차 비바람에 꺼져버린 상황. 그들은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알 수 없는 공포와 마주해야 했다. 소음기를 장착한 케이 원 에이 기관단총과 케이 투 소총이 불을 뿜었다. 총구 화염조차 억제된 사격. 당나라 병사들은 소리도 빛도 없이 쓰러졌다.
누구냐? 으아! 귀신이다. 어둠 속에 귀신이 있다.
현대 보병들은 마치 유령처럼 토산 위를 누볐다. 레이저 표적 지시기에 보이지 않는 선이 적의 가슴을 가리키면 영락없이 죽음이 뒤따랐다. 그것은 전투가 아니었다. 일방적인 청소였다. 고구려 결사대가 뒤따라 올랐을 때 토산의 정상은 이미 정리되어 있었다. 즐비한 당나라군 시체들 사이로 녹색 눈을 빛내며 서있는 현대군인들의 모습은 아군에게조차 경외스러운 공포였다. 안시성은 토산을 손에 넣었다. 날이 밝았다. 안개 거친 토산 꼭대기 고구려 깃발이 펄럭이는 것을 본 당태종 이세민은 이성을 잃었다. 육십 일의 노력이, 자신의 자존심이 하룻밤 새 짓밟힌 것이다.
저 흑산은 내 것이다. 전군 돌격! 무슨 수를 써서라도 되찾아라. 후퇴하는 자는 삼족을 멸하겠다.
황제의 광기 어린 명령에 당나라 본진이 움직였다. 십만, 아니 그 이상의 병력이 토산을 향해 몰려들었다. 말 그대로 인해전술. 검은 개미떼처럼 밀려드는 적들을 보며 토산 위의 고구려 병사들은 질려버렸다. 화살이 떨어지고 칼날이 무뎌질 때까지 베어도 끝이 없을 숫자였다. K239 천무 발사 차량의 통제실. 발사 통제관의 손이 떨리고 있었다. 남은 탄약은 많지 않다. 하지만 이 한 번의 타격으로 전쟁의 판도를 바꿔야 했다.
좌표 수신 완료. 적 주력군 밀집 지역 확산탄 모등 설정.
드론이 보내온 영상에는 토산 아래 평원을 가득 메운 당나라 군대가 보였다. 빈틈조차 없는 완벽한 타겟. 안시성 뒤편 숨겨져 있던 천무발사대에서 거대한 로켓들이 굉음을 내며 하늘로 솟구쳤다. 하얀 연기를 내뿜으며 날아가는 강철의 화살들. 당나라 병사들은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또다시 벼락이 치는가 싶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적의 머리 위 상공에 도달한 로켓들이 공중에서 분리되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수백, 수천 개의 자탄들이 쏟아져 내렸다.
마치 강철로 만든 비가 내리는 것처럼. 지옥이 있다면 바로 그곳이었다. 천무의 확산탄은 평원 전체를 문자 그대로 경작해버렸다. 폭발의 섬광이 시야를 덮고 흙기둥과 살점이 뒤섞여 솟구쳤다. 축구장 몇 배 크기의 면적이 순식간에 초토화되었다. 방패, 갑옷 그런 것은 의미가 없었다. 강철의 비는 모든 것을 평등하게 찢어발겼다. 밀집해 있던 당나라 주력군은 비명 지를 틈도 없이 증발했다. 앞줄에 있던 수만 명이 순식간에 붉은 핏물과 흙덩이로 변해버린 광경. 뒤따르던 후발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다. 다리가 풀려 주저앉는 자, 미친 듯이 웃으며 도망치는 자. 지휘 체계는 그 순간 완벽하게 소멸했다. 자욱한 포연이 걷히자 토산 아래는 죽음의 침묵만이 감돌았다. 당태종 이세민은 말 위에서 휘청거렸다. 그의 눈에 비친 것은 전쟁터가 아니라 도살장이었다. 그는 떨리는 입술로 무언가 말하려 했으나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천하를 호령하던 황제의 위엄은 강철의 비 앞에 산산조각났다.
철군! 철권하라!
그것은 패배의 인정이자 생존을 위한 비명이었다. 겨울이 시작되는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다. 당나라 군대는 깃발을 꺾고 도망치듯 물러갔다. 안시성의 성벽 위, 그리고 피로 얼룩진 토산 위. 양만춘과 고구려 병사들은 환호 대신 깊은 침묵 속에 서 있었다. 그들은 알고 있었다. 이 승리는 자신들의 힘만으로 얻은 것이 아님을. 임무를 완수한 현대군 장비들이 다시 붉은 안개에 휩싸이기 시작했다. 엔진 소리가 멀어지고 전차의 실루엣이 흐릿해졌다. 그들이 원래 있던 시간, 이천이십육 년으로 돌아갈 시간이 된 것이다. 양만춘은 투구를 벗었다. 그리고 흐릿해져가는 강철의 수호신들을 향해 깊이 고개를 숙였다.
그대들이 누구든 어느 시대의 사람이든 고구려는 그대들을 영원히 기억할 것이다.
성벽 위의 모든 병사가 떠나가는 이방인들을 향해 가장 정중한 군례를 올렸다. 다시 현재 강원도 철원 훈련장. 붉은 안개가 걷히고 무전기에서 치직거리는 소음과 함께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여기는 본부 알파원 응답하라. 훈련 상황 종료. 복귀하라.
강 대위는 멍하니 계기판을 바라보았다. 모든 것이 꿈만 같았다. 하지만 전차 궤도에 끼어있는 낯선 흙과 붉은 깃발 조각, 그리고 그들의 가슴속에 남은 뜨거운 전우애, 화면은 역사 교과서의 한 페이지를 비춘다. 안시성 전투 기록 말미에 흐릿하게 추가된 한 줄의 야사. 하늘에서 강철 수레를 탄 신인들이 내려와 뇌성병력으로 적을 물리쳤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마지막 제사편에서는 신화가 된 승리, 황제의 퇴각이란 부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